인플레이션은 팽창이란 뜻인데요. 물가가 오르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왜 팽창이란 뜻을 썼을까요? 먼저 물가의 뜻부터 알아봐야겠네요. 물가는 물건의 가격을 말하는데요. 한 상품의 가격이 아니라 시중에 파는 상품의 가격을 종합해 계산하기 편하도록 평균 낸 숫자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물가는 수많은 물건들의 가격을 평균 내어 지수로 만든 물가지수를 가리킵니다. 물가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경제 상황에 따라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물가는 언제 오를까요? 물건의 양이 줄어들거나 수요가 많아지면 오릅니다. 그런데 물건은 원재료, 유통, 서비스 등과 함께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물건 가격이 오르면 다른 물건도 덩달아 오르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석유 생산량이 줄어든다면 석유가 귀해지기 때문에 석유 가격이 오릅니다. 그러면 곧바로 석유로 만드는 제품들의 가격이 오르겠죠. 그리고 석유를 연료로 쓰는 자동차의 유지비도 오르고 운송비와 교통비도 올라갑니다. 1,000원이었던 교통비가 2,000원으로 오르면 1,000원을 더 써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돈의 가치는 떨어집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부족한 돈의 가치를 메우기 위해 월급도 오르고 서비스 가격도 함께 오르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는 것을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물가가 오르면 더 많은 돈을 써야 하기 때문에 통화량이 팽창되었다고 하는 인플레이션이란 말을 쓰는 것이죠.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돈의 가치가 떨어져 실제 소득이 줄어듭니다. 같은 월급을 받아도 살 수 있는 물건이 줄어들죠. 반면 물가가 올랐기 때문에 소비가 그만큼 줄어듭니다. 한마디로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정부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통화량을 조절하고 공공지출을 적게 하는 등 각종 경제정책을 사용해 물가 상승을 억제하려고 노력합니다. 정리하면 인플레이션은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는 현상으로 통화량이 늘어나고 화폐 가치가 떨어집니다.